이 리본은 백육십오 밀리미터 리본입니다. 어, 리본을 구매를 하면은 확인하는 방법이 자를 갖다 대어서 리본 시작점과 끝점의 실제 폭을 재어 보시는 게 맞을 듯 합니다. 리본 규격별로 판매되는 것이 어느 정도의 오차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각 지역마다 조금씩 생산되는 제품의 오차 범위가 발생합니다. 그 다음에 레이스 폭은 끝에서 이 레이스가, 레이스와 이 리본이 연결된 이음매, 이음매 바깥쪽 선을 레이스 폭으로 잡으시는 게 맞습니다. 요거는 이십칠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. 근데 폭이 넓은 리본은 상대적으로 오차 범위가 적은데 폭이 작은 리본은 이 레이스와 리본의 이음매가 오차 범위가 상대적으로 커집니다. 다음은 제가 이 리본은 오십오 밀리미터로 알고 구매한 리본입니다. 실질적으로 리본 폭을 재어 보겠습니다. 근데 실제적으로 리본 폭을 재어 보면은 오십칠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. 그러니까 각 지역마다 생산되는 리본이 오차 범위가 있습니다. 이것을 자신이 사용하는 프린터기에 정확하게 세팅하기 위해서는 실제적으로 자를 재어 보시고 실제 값을 입력하시기 바랍니다. 레이스 폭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 레이스와 리본 이음매 바깥쪽으로 잡으시는 게 맞습니다. 이거는 십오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.